주택 거품 현상 주택 소유자와 구매자를 위한 가이드. 주택 거품 현상은 주요 경제 지표와 부합하지 않는 수요 증가로 인해 발생하는 부동산 시장의 가격 급등입니다. 이러한 기본 요인들은 건축 비용과 인구 통계 변화 등 다양한 요소의 영향을 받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 주택 거품의 존재 여부는 종종 논란의 대상이 되지만 주택 가격과 임대료, 소득 수준을 비교하면 신뢰할 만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주택 거품의 영향은 심각할 수 있습니다. 2000년대 후반의 거품 현상으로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주택 차압에 직면하고 주택과 상당한 부를 잃었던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투자를 안전하게 보호하려면 주택 거품의 역학과 붕괴 가능성의 징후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현상과 현재 주택 거품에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하는 지표에 대해 알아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택 거품이란? 주택 거품은 수요를 부추기는 요인들이 사라지면서 결국 터지게 되어 주택 가격이 급격히 하락하게 되는 주택 가격의 급격한 상승을 말합니다. 각 거품에는 일시적인 외부 압력으로 인해 수요가 과열되어 기본적인 시장 원리에서 벗어나게 되는 원인이 있습니다. 주택 거품 발생의 전형적인 조건. 주택 가격의 급격한 상승. 가장 명백한 주택 거품 징후로 부동산 가격이 급등하여 시장 기본 요인과 동떨어집니다. 사례와 원인. 2000년대 중반 주택 거품 극도로 완화된 대출 기준으로 주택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이 기준이 강화되자 수요가 감소하고 가격이 폭락하며 거품이 꺼졌습니다. 주택 거품에 기여하는 요인. 투기 매수와 기회 상실 공포 Fear of missing out FOMO. 투기는 시장 기본 가치와의 거리를 더욱 벌릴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상승하는 가격을 활용하기 위해 시장에 진입하면 공급이 제한되고 가격은 기본 가치에서 더 멀어집니다. 지속 불가능한 수요. 높은 수요는 가격을 높이고 종종 건축 증가를 유발합니다. 하지만 이 수요가 감소하면 공급 과잉과 급격한 가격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주택 거품 징후. 소득 대비 급등하는 가격. 주택 가격이 소득보다 훨씬 빠르게 상승하면 구매력 이외의 요인이 수요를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거품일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대출 기준 완화. 신용조건 완화는 2000년대 위험 대출 행위가 만연했던 것처럼 주택 거품을 부풀릴 수 있습니다. 주택 거품 붕괴. 촉발 요인 금리 인상, 경기 침체 등의 요인이 주택 거품 붕괴를 촉발할 수 있습니다. 시장 조정 수요를 부추긴 요인이 사라지면서 거품이 꺼지고 갑작스런 공급 과잉과 가격 하락이 일어납니다. 경제적 영향. 차압과 부의 손실. 주택 거품 붕괴로 광범위한 주택 차압과 소비 지출 감소, 실업 증가 등 심각한 경제적 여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주 하는 질문. 지금 주택 거품일까? 예측하기 어렵지만 높은 수요에도 불구하고 높은 주택 가격은 가까운 시일 내 가격 붕괴가 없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주택 거품이 경제를 침체시킬 수 있나? 예, 주택 거품 붕괴는 해고와 소비 지출 감소 등 광범위한 경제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대비할 수 있나? 가계부채를 자제하고 시장 변동기에도 주택담보대출을 꾸준히 갚아 나가는 등 가능한 여력 내에서 구매하세요. 주택 거품으로 누가 이익을 보나? 초반에 구매하여 정점에 팔면 상당한 이익을 볼 수 있지만 정확한 시기를 포착하기는 어렵습니다. 위 주택 거품에 대한 이해는 변동성 높은 시장 상황에서 부동산 매매 또는 보유 시 보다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